긍정이 영상툰.
여보, 출근해야지. 사자야, 일어나. 성어야, 일어나라. 너희 학교 가야지.
으, 학교 가기 싫다. 좀 더 자고 싶어. 하... 나도 졸려. 더 자고 싶어.
짠, 초코파이 라따뚜이 만들었어. 어서 먹어.
우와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우와, 맛있어.
아, 배부르다. 배 터질 것 같아, 여보. 나 회사 다녀올게.
아빠, 회사 끝나고 집에 올 때 치킨 한 마리 부탁해.
오케이. 아빠가 퇴근하고 오늘 통닭 먹자. 아빠는 맥주 마시고 너희는 요구르트 먹자. 아빠 간다.
어서오세요. 몇 마리 튀겨드릴까요?
통닭 세 마리 주세요.
네, 여기 있습니다. 서비스로 복숭아도 튀겨드렸어요. 맛있게 드세요.
히히, 사자랑 성어가 통닭 먹으면 좋아하겠네. 어, 초록불이다. 건너야지. 어? 으아!
아빠는 언제 오지? 빨리 통닭 먹고 싶다.
곧 오실 거야. 여보세요? 네? 남편이 교통사고가 났다고요?
여, 여보, 사, 사자야, 성어야. 엄마 말씀 잘 듣고 통닭 못 사줘서 미안하다. 우리 가족 모두 사랑해.
여보! 안 돼! 가지마, 여보! 여보 가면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! 안 돼!
아, 아빠 가지마. 아빠 죽지 마. 아빠, 왜 숨을 안 쉬는 거야? 죽으면 안 돼.
안녕하세요. 저는 남편을 잃고 어린아이 두 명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. 저에게 조금만 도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집에서 아이들이 굶고 있어요.
저런, 애들이 굶고 있다니 우리 집 아이들이 생각나서 마음이 아프네. 여기 천 원 받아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총 삼천 원 벌었네. 삼천 원으로 라면 사서 애들하고 먹어야겠다. 오늘도 밥을 먹을 수 있어서 다행이야. 애들아, 라면 사왔다. 어서 먹자.
우와, 라면이다. 후루룩 후루룩 맛있어. 오늘 하루 종일 굶고 있어서 배고팠어. 엄마, 누나가 다 먹어. 아, 이게 뭐야? 나는 한 젓가락 먹었어.
애들아, 싸우지 마. 내일은 사자랑 성어야, 너희도 같이 나가볼래? 그럼 좀 더 사람들이 돈을 많이 줄지도 몰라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밥을 못 먹고 있어요. 배고파요. 도와주세요.
저런, 불쌍해서 어쩌노. 자, 여기 만 원 받거라. 어서 밥 사 먹어라. 어릴 때 많이 먹어야 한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아저씨. 저 배고파요. 돈 좀 주세요.
아이야, 너가 불쌍하긴 하지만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지. 구걸하는 건 안 좋아요. 정당하게 일해서 벌거라.
아이들이 같이 도와줘서 오늘은 만 오천 원 벌었다. 뭔가 더 이목을 끌만한 걸 찾아야겠어. 사자야, 성어야, 이리 와보렴. 이걸 온몸에 다 바르거라. 귀, 코, 머리카락 다 빠짐없이 다 발라.
우와, 내 피부가 은색이 됐어. 신기하다. 헤헤, 머리카락도 은색이야. 재미있어, 엄마. 어서 밖에 나가보자.
안녕하세요. 저희 가족을 도와주세요.
와, 엄마, 저 사람들 봐. 몸이 은색이야. 신기하다.
나 사진 찍을래.
어머, 그러게 신기하다. 저기 사진 찍어도 되죠? 돈 여기 드릴게요. 여기요.
감사합니다. 사진 많이 찍으셔도 돼요. 인터넷에도 많이 올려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은색 가족이에요. 저희를 도와주세요. 누나, 이렇게 있으니까 재미있다. 사람들이 전부 우리를 다 쳐다보네. 히히히.
사자야, 성어야, 이렇게 해서 우리 돈 많이 벌어서 가게 하나 차리자. 그럼 그때부턴 엄마가 돈 많이 벌어서 밥도 많이 먹여줄게.